이 시간에는 도로교통법상 주의 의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승용차 운전자가 일시정지를 하지 않고 교차로에 그대로 진입했다가 뒤늦게 진입한 오토바이와 충돌하여 오토바이의 운전자가 사망한 사건에 대해 이를 예를 들어 도로교통법상 주의 의무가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시 교통 상황은 승용차가 신호등이 없는 교차로에 먼저 진입하였습니다. 이어서 오토바이는 멈추지 않고 시속 45km가량의 속도로 뒤늦게 교차로에 진입하여 승용차 뒷문을 충격하였고 그 충격으로 오토바이 운전자가 사망한 사건입니다. 당시 이 사건에 대해 검찰은 승용차가 교차로로 진입할 당시에 도로교통법상 의무인 일시정지를 하지 않고 그대로 주행함으로써 교통사고가 발생했고, 그 당시에 만약 일시정지를 한 뒤 주위를 충분히 살폈다면 오토바이가 멈추지 않고 교차로에 진입할 것이라고 예상할 수 있었다면서 승용차 운전자의 주의 의무를 다하지 못했다라고 해서 과실을 인정하였습니다. 이에 대해 법원은 1심에서는 신호등 없는 교차로에 진입할 때는 전방 및 좌우를 주시하고 진입 전 일시정지를 하는 등 업무상 주의 의무가 있는데도 이를 위반했다라고 하여 승용차 운전자의 과실을 인정하였습니다. 그러나 2심은 1심과 달리 도로교통법상 주의 의무는 자신보다 뒤늦게 교차로에 도달한 차량이 정상적인 교차로 통행 방법을 무시한 채 비정상적으로 진입하는 상황까지 대비하여 일시정지 의무를 부과한 것은 아니라고 하여 승용차 운전자의 과실을 인정하지 않는 판단을 내놓았습니다. 이에 대해 대법원은 최종적으로 판단하기를 승용차 운전자에게 과실이 있다고 볼 수 없다며 항소심 판단을 존중하면서 승용차 운전자의 무죄를 확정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승용차와 오토바이 충돌 사고에서 보듯이 교차로에 먼저 진입한 차량은 뒤이어 다른 차량이 비정상적인 방법으로 교차로에 진입하는 것까지 대비하여 주의 의무를 다할 필요까지는 없다라고 하는 게 이번 대법원의 판례 사례가 되겠습니다.
이상 음주운전, 측정거부, 형사사건, 탄원서, 진정서를 담당하고 있는 경찰 출신 행정사 채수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